자네, 우리 회사 전산 시스템 구축 비용이 너무 비싼 것 같지 않나?
그런 것 같아.
계열사에게 일을 주면서 더 비용이 증가한 것 같아.
동감이야. 사장님께 말씀드려보겠네. 사장님, 우리 계열사 전산 시스템 구축 비용이 너무 비싼 것 같습니다. 그렇긴 하지. 비용을 깎거나 업체를 바꾸면 예산을 대폭 줄일 수 있을 것 같은데요. 그냥 넘어가세. 계열사면 다 우리 식구 아닌가? 이미 그쪽에 무이자 대출까지 해줬잖아요. 요즘 그쪽 사정도 안 좋은데 모른 척 하자고. 하지만 사장님, 이런 식이면 부당지원 행위가 될 수 있는데요. 헉, 그 사람 일이나 하게. 요즘 공정위에 신고하는 사례가 많다던데 잘못하면 우리 회사도. 쓸데없는 소리. <clears throat> 공정위에서 왔습니다. 귀사는 부당지원 행위를 하셨죠? 신고자가 관련 서류를 증거로 제출했습니다. 아, 벌써? 아이고!